야당 크로스 최가 박과 함께 최가박당.
지금 언론중재법은 이게 사실은 우리 언론으로 인한 언론의 허위 보도라든가 악의로 인한 그런 피해는 막아야겠죠. 이게 대해서는 충분히 여야 모두 그리고 국민 모두 공감이 서 있고 그것 때문에 언론중재법에 이미 그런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되어 있고 판결로서도 이 저 큰 저 이렇게 악의성이 분명하고 허위 사실이 분명한데도 계속 그걸 사람의 인격이라든가 또는 명예를 훼손하기 위해서 분명하게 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은 지금도 몇 억씩 어, 손해배상을 하게 합니다.
예.
그런데 굳이 외국에는 없는 입법, 입법 조항을 집어넣어서 여기에 법원이 판단할 수 있는 대목을 반드시 최소 금액은 얼마를 하고 여기에 다섯 배를 더하고 또 심지어는 그 허위 사실이고 이 허위가 허위일 뿐 아니라 이건 우리가 뻔히 언론사가 허위임을 알 수 있는데도 악의적으로 고의적으로 나를 인격을 파탄시키고 손해를 끼치기 위해서 이런 악의적 고의적 보도를 했다라고 하는 걸 입증 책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입증 책임도 어, 입증 책임 전환이라고 이걸 언론사가 뭐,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거는 고의성, 악의성, 중과실이 있는 것으로 본다 이렇게 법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 그것이 언론 그 피해를 통한 구제 장치를 넘어서서 이 권력자라든가 내로남불 권력자라든가 또 권력 비리나 이런 사건들을 취재하기 시작하는 언론사에 어, 입을 막기 위한 그 취재를 막기 위한 봉쇄 수단으로서 너무 과도한 어, 외국에 없는 어, 언론중재법규를 규제 장치를 도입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 당 입장이고 이것은 우리 당일 뿐 아니라 지금 정의당도 그렇고요. 그다음에 언론단체들 좌우 진보 보수를 모두 아우르는 언론단체들이 크게 걱정하고 있습니다.
합니까? 자, 박성준 의원.
지금 일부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합의 본 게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언론중재 건수가 많은데 언론중재위원회의 위원수를 늘리자 이런 부분은 지금 합의가 됐습니다. 거의.
예.
예, 됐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언론의 그 언론으로 내가 피해를 봤다는 사실을 늦게 인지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네네.
근데 지금은 그걸 뭐 짧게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걸 육 개월 이 년 하자는 것도 그것도 좋다고 됐고. 근데 중요한 거는 외국에 없는 입법내, 외국에 우리나라가 참고할 만한 선진국에 특히 언론의 자유가 보장되고 또 언론의 피해로 인해서 큰 손해배상 제도가 있는 나라들조차도 없는 법을 굳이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이게 우리 걱정이고요. 근데 이런 겁니다. 우리가 국회 입법조사처에 물어봤습니다. 지금 민주당 안으로 되어 있는 이런 법안, 이런 법안이 외국에도 입법례가 있느냐라고 물어봤더니 대개 그건 외국 같은 경우는 판결로서 제도화해 온 것이지 이런 규정을 두는 나라는 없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해왔고 심지어 그 토론 과정에서 문화체육부 차관도 같은 취지로 이야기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징벌적 손배, 이게 왜 징벌적인 손배냐 그러면은 그 민주당 의원님이라든가 열린민주당 의원님이 토론 과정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언론이 이렇게 징벌을 줄 정도로 세게 매겨야 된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게 과도하다라고 저 그 문체부 차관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뭔가 하니까 매출액의 천분의 일, 뭐 심지어 매출액의 백분의 일로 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상당히 한 언론 보도를 가지고서 그렇게까지 무리하게 할 수 있느냐, 이게 좀 과도하다라는 생각에 이 문체부에서 그렇다면은 언론사의 경우에 뉴스 보도 매출, 매출액으로 이렇게 자꾸를 제한하는 것이 너무 과도한, 너무 지나친 것을 방지할 수 있지 않겠냐 얘기했는데 정부도 걱정하는 법안입니다.
네.
이게 너무 과도하다고. 이게 뭐냐면은 이게 이제 지금 사실 일반 이게 아까 오백만 원에 그러지만 실제로 몇 억씩 손해배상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도 있고요. 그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만 개나 넘는 언론 등록 언론사 그리고 포탈이라는 뉴스 환경 이런 것들이 만든 이게 법원으로서도 지금 이런 징벌이 아니더라도 언론의 그 허위 보도로 인한 위로금을 많이 주자라는 판례를 지금 그렇게 판례 지침을 내려놓고 있습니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거대로 따져봐야 되는데 지금 특히 삼십 조 사망 고의중과실의 추정 같은 경우는 이게 고의중과실이 예, 제일 중요한데 지금 근데 이런 겁니다.
최형두 의원님.
결국 최근에 뭐 조국 뭐 전 장관의 자녀 뭐 사파 이런 게 문제가 됐는데 그런 것을 게재하면은 고의 중과실이 있는 것으로 본다라는 겁니다. 이건 뭐 굉장히 과도한 위헌적인 법규고요.
아닙니까?
결국에는 이게 지금 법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고의 중과실의 추정에 사진 육 부에 보면 사진, 사파, 영상 등 시각자료와 기사 내용을 다르게 하거나 또는 당사자를 특정할 수 있는 시각자료를 사용하여 새로운 사실을 유추하게 되는 등 시각자료로 기사, 시각자료로 기사 내용을 왜곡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네.
이거 고쳐야죠. 분명히 안 됩니다. 근데 이거를 이 사안만 가지고 고의 중과실의 추정, 즉 손해배상을 징벌적으로 다섯 배 이상 할 수 있고 하는 걸. 왜냐하면은 실제로 이 문제됐던 신문사는 이 지적이 있자마자 고쳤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고의로 한 게 아니고 실수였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럴 경우에 그 바로바로 구제받을 수 있는 건데 지금 이런 것들까지도 집어넣어가지고 이 취재 과정에서 법률을 위반하여 보도한 경우 도대체 무슨 법률을 어떻게 위반해야 된다는 이야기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 지금 권력 비리라든가 고위공직자 비리라든가 또는 대기업 이런 그 대기업은 지금 보호하려고 할 뜻이 없을 텐데 이 고위공직자라든가 또 정권 말기 이런 권력 비리, 범죄 수사, 내로남불 수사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기재 보도가 시작될 때 이걸 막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난번에 이 법안 심사를 했을 때 이, 이 문제를 가장 강경하게 도입을 주장했던 분이 바로 지금 감옥에 계십니다.
아니, 아니, 예.
이 수십 페이지의 기사를 만들다 보면 그런 고의 아닌 이 과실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좀, 좀.
근데 그 신문사가 예전에 태풍 사진을 잘못 써가지고 한번 크게 일면에 사간 적이 있거든요. 그런 과실들은 이 그 자체가 주, 이게 고의 중과실은 그 악의와 관계되는 이 명예훼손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판단 기준이기 때문에 이걸 단순히 그런 삽화를 실었다, 기사 자료와 다른 삽화를 실었다는 것, 이건 조국 그 사건의 범위를 벗어나서 더 확장한 거거든요. 그것은 뭐 이제 다른 텔레비전 방송에 나온다고 어제 사실 오후에 이제 어, 의원회관을 이제 돌면서 인사를 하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저는 뭐 기다리지 못해서 나왔는데 두루두루 인사하고 오늘은 막 원내 당협 위원장들, 원내 오지 않은 다른 위원장들 이제 당원으로서 이제 입당했으니까 쭉 인사하는 것이겠죠.
네.
분위기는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네.
분위기 좋습니까? 훈수 뭐 조언 한마디 좀 하셔야 될 텐데요. 네.
<laughs> 천천히, 천천히 해야죠. 그러니까 저 이제는 이제는 저 국민의힘으로 들어왔으니까 그 당원으로서 여러 가지를 잘 살펴서 좀 더 이제 어 진중하게 좀 더 멋있게 해주셔야죠.
네. 좀 더 진중한.
제가 그 지금 부정식품 말씀하셔가지고 이게 왜 나왔는지를 봤더니
예.
네.
그 윤석열 총장이 잘 아시다시피 사법시험은 굉장히 늦게 됐습니다.
네.
그게 아마 법대 다니면서 법정 공부 열심히 하지 않고 경제학책도 보고 여러 인문과학 서적을 자세히 많이 본 모양이에요.
네.
그중에 하나가 이제
아니, 아니요. 술을
많이 안 본, 안, 많이 안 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니 술을 많이 마셨대요.
본인 말로는 술을 많이 먹다가 그렇게 구수했다고요. 예, 예, 본인 말로는.
근데 아버, 아버, 아버지가 이제 경제학책 밀턴 프리드만 책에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선택할 자유라는 것이 있어서 그 없는 사람은 부정식품이라도 먹을 수 있는 것이 해줘야 된다는 이게 이제 그 책에 있는 맥락의 이야기인데 뭐냐면은 그게 이제 항상 그래서 이분은 과도한 검찰권 남용은 안 된다라든가 사람이 어떤 자, 이, 그 밀턴 프리드만이 이제 좀 저 그 자유주의 또 철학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것들을 하는 과정에서 나온 건데 이제 그게 부정식품이다, 불량식품이다, 그 말의 언어의 선택이 이제 정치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시점이라는 것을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배워나가시겠죠.
고, 예. 그 밀턴 프리
경제학자들이 들으면 잘못하면 <laughs> 웃을 수가 있으니까 그냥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니, 그건 아닙니다. 지금 이거 전, 저는 전 흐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아닙니다.
지금.
이게 경제학의, 저도 뭐 잘 모릅니다만 경제학의 양 기둥이라고 하나는 이제 밀턴 프리드만 이런 통화주의, 시장주의고 하나는 정부 개입하는 케인지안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근데 이게 항상 양극단을 둘러싸고 왔다 갔다 균형을 맞추면서 정부의 과도한 개입이 큰 실패를 가져오고 국영, 국영기업의 실패 또는 그 극단적인 경우는 모든 것이 정부가 개입하는 개입경제, 사회주의의 실패 드러났던 것이고 마찬가지로 이제 개인의 자유, 개인의 선택을 너무 확대했더니 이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또 시장 실패가 있더라 해서 이제 또 정부 개입이 일어나는 것이고 이게 서로가 이제 균형이 하면서 이게 일종의 그 사이클을 그리면서 어떤 경우에는 정부 개입의 필요성이 높아졌다가 어떤 경우에는 선택의 자유가 높아졌다가 이런 과정인데 그 과정의 하나로 이제 밀턴 프리드만
네, 네.
의원님.
이야기한 건데 이건 뭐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고요. 그건 뭐 그런 실제로 일어난 일인데 그 국민에게 모든 걸 다 선택하게 할 수도 없는 일이고 근데 선택할 자유라는 것을 강조하는 하나의 극단적인 사례인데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네.
부정식품 단속하고 있는 것이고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는 우리 아
개인의 여러 가지 생각, 의욕, 의지 이런 것들로 또 경제가 발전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정부가 다 개입할 수는 없는 일이죠.
음.
그런 선택의 자유를 강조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고요.
네. 선택의 자유를 강조했으면 오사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어 민주당의 민주당의 이재명 지사 캠프에서 이제 이 문제로 대변인 한 분이 그만두셨잖아요.
네. 예.
그 이제 사실 이 음주운전의 핵심은 그거죠.
음주운전 전과가 있는 이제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이재명 후보까지 이게, 이게 이제 말하자면 이야기를 하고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결과적으로 자책골, 자책골이 되고 말았던 그런 사례인데 이재명 캠프 그 대변인이 윤석열 전 총장을 향해서 술꾼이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아니 윤 전 총장이 뭐 음주, 운, 음주운전이라고도 했나 하고 애둘러서 이재, 이재명 지사를 비판했죠.
네.
이재명 지사 이제 음주운전 전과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저, 그 변호해 주신다고 하루하루 버겁게 살아가는 어려운 서민의 애환을 하면서 소주 한잔하고 푸는 유혹과 몇만 원의 대리비도 아끼고 싶은 마음을 모르고 하는 소리라고 이제 지나친 말씀하셨다가 이낙연 캠프의 배재정 대변인한테 이제 바로 반박을 당하고 또 이재명 지, 지, 저 지사가 어, 또 배포 자료를 내놨어요. 이 당시에 이제 농협 부정대출 사건을 파헤치기 위해서 현장으로 가던 중 발생한 잘못이라고 해서 시점까지 넣었는데 그 시점이 또 틀렸어요. 이 지사가 어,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때 제출한 전과기록 증명서에 따르면 음주운전 벌금 백오십만 처분을 받은 것은 어, 이천사 년 칠월인데 이분은 또 그걸 다른 시기로 또 했다고 해서 우리가 자꾸 말을 하다가 자꾸 자책골이 쌓여간 것이죠. 그래서 국회 예결위원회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이재명 지사에 대해서는 저 사실은 정의당도 이렇게 하고 있지만 우리 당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왜냐하면 어려운 사람을 더 돕는 게 공동체의 정신이라는 게 어려울 때 똑같이 나눠 쓰는 게 아닙니다. 어려울 때 어, 더 어려운 사람한테 조금 더 나눠주고 하는 이런 게 이제 진정한 공동체의 정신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걸 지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보편복지론자들, 보편복지 소사이어티 같은 이, 이런 그 위원장 같은 분들이 이재명 지사를 바로 직공을 했습니다. 아니 이게 전 국민한테 나눠줘가지고 이게 무슨 분배 개선 효과가 있으며 이게 어려운 사람한테 무슨 효과가 있나 그렇게 적은 돈을 나눠줘서 차라리 국민 오십 퍼센트, 어려운 오십 퍼센트에 집중해 주든지 아니면은 정말 어려운 사람들한테 돈을 두둑히 해서 분배 개선 효과가 있도록 해줘야지 똑같이 이십오만 원씩 나눠준다는 게 백 퍼센트가 이게, 이게 이제 보편복지 그리고 진정한 소득 배분과 어긋나는 것이죠.
이건
재원의 예산의 문제죠. 이게 삼십 조 추경 중에 십 조가 그렇게 쓰여졌습니다.
예, 예.
그런데 정말 소상공인 코로나 때문에 정말 고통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손실보상에 대해서는 일 조밖에 안 되고 그 재원이 그것도 뭐 희망자금이 해서 나눠주는 것도 이렇게 합쳐봐야 삼 조도 안 됩니다. 그것도 우리가 늘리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이 팔십팔 퍼센트 주려고 민주당은 어떻게 했냐면은 국방비에서 가장 중요한 국방 예산을 흘어냈었습니다. 이게 정말 국민들이 아는 국민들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건지 아니 이거 표를 돈을 주면 싫어할 사람은 없죠. 그러나 나라의 기본이 있고 또
최가박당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성준 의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최형두 의원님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
네.
예.
네, 고맙습니다.